1구 갑니다. 스트라이크. 원 스트라이크 노볼. 2구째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. 투 스트라이크. 3구. 잡았어요. 투수 1구 던집니다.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. 원 스트라이크 노볼. 투수 던질 준비. 스트라이크. 헛스윙. 투 스트라이크. 3구 갑니다. 삼진입니다. 삼진. 2사 김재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투구가 좋은데요. 스트라이크입니다. 원 스트라이크. 2구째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. 파울 지역에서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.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 투수 1구 던집니다. 볼. 원볼. 투수 와인드업. 볼. 투볼. 투수 3구 던집니다. 볼. 타자 잘 봤습니다. 3볼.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. 헛스윙. 스트라이크. 3-1. 투수 공을 뿌립니다. 아, 볼입니다. 볼넷으로 타자 출루합니다. 원 스트라이크 노볼. 주자 뜁니다. 파울볼. 투 스트라이크. 1루 주자 스윙 삼진 아웃.
잠시 눈을 떼면 순식간에 멀어지죠.
1구 주자 뜁. 3루 송구. 주자 아웃됩니다. 아웃.
포수가 어느 정도 예상을 했고 또 송구도 정확했습니다.
원볼 원 스트라이크. 투수 3구 던집니다. 2-1입니다. 투수 와인드업. 볼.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. 3볼 1 스트라이크입니다. 투수 공을 뿌립니다. 스윙. 방망이가 돌아갑니다. 스트라이크. 3볼 2 스트라이크. 투수 와인드업.
아웃입니다. 점수를 내지 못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 제구가 좋은데요. 스트라이크입니다.